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정복자 캉 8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 셀레스티얼 마돈나의 정체가 멘티스였다는 것이 드러나면서 이 정복자 캉의 계획을 무산시키고 멘티스가 자신의 연인과 우주로 떠나면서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정복자 캉이 현대의 지구를 다시 한번 정복하기 위해서 또 묘한 계략을 꾸미는데요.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계략을 꾸몄을지 정복자 캉 8번째 시간, 그럼 같이 가볼까요? 가자! 캉이 19세기 이전 시대를 정복해서 다시 한 번 더 현대의 흐름을 바꾸려 타임스트림을 여행하는 중에 닥터둠의 타임 플랫폼으로 12세기로 가려고 하는 호크아이와 마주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전투를 벌였고요. 결국 조금 떨어진 같은 시간대에 떨어지게 되죠. 1873년에 등장한 캉은 애리조나주 툼스톤 마을에 여관과 살롱을 짓고 주민들에게 미국 남북전쟁에서 입은 상처를 가리기 위해 마스크를 쓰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사람들의 의지를 약화시키는 장치를 이용해 지역 주민들을 노예로 만들어 여관 내에 거대한 요새를 만들었죠. 의심이 되는 사건을 발견한 서부 히어로 투건 키드는 이 장치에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투건 키드는 조사를 하기 위해 서부의 다른 히어로들을 불렀고 그의 부름에 바로 합류한 이들은 로하이드 키드와 키드 콜트였습니다. 그들이 캉과 싸우러 갔을 때 캉은 자신의 본성을 드러냈고 그들을 몰아내기 위해 선사시대에서 공룡을 소환을 했죠. 이런 일이 벌어지는 동안 어벤져스인 옐로우 재킷과 송버드, 호크아이가 이 시대에 도착하게 되었는데 그들은 데스티니 워의 일부로 착각해 이 시대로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데스티니 워는 마블 코믹스에서 1998년에 일어난 이벤트 중에 하나로 어벤져스를 필두로 이모투스와 대결했던 이벤트입니다. 캉은 그들의 존재를 감지했고 그들이 누구인지 그들의 의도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그들이 가지고 있는 타임스페어를 빼앗았고 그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마을로 돌아온 투건 키드는 링고 키드와 나이트 라이더와 합류해 캉을 다시 공격합니다. 캉은 자신의 숨겨진 요새를 겉으로 드러냈고 카우보이들에게 맞서 유전자 변형된 도마뱀을 풀어놓았습니다. 캉의 주의가 분산된 사이 옐로우 재킷, 송버드, 호크아이는 캉의 성체에 잠입해 복구된 타임스페어를 이용해 탈출합니다. 타임스트림에서 캉과 싸웠던 호크아이가 투건 키드와 동맹을 맺어 캉과 다시 대결을 합니다. 호크아이를 구하려는 그의 동료 어벤져스 토르와 문드래곤은 이모투스에 의해 시간여행을 시작했고 타임스트림에서 캉을 만나 전투를 벌였고 승리를 합니다. 그렇게 1873년으로 이동해 호크아이를 만나 타임스트림에서 캉과 싸운 사실을 듣게 됩니다. 토르와 문드래곤은 호크아이와 카우보이들과 함께 캉이 고용한 무법자들이 우라늄을 강탈하려는 것을 막습니다. 토르는 인간의 모습인 도널드 블레이크가 되어 호크아이, 문드래곤, 투건 키드와 함께 캉의 요새에 잠입합니다.
그곳에서 캉은 히어로들과 싸우기 위해 거대한 돌연변이 코요테를 풀어놓았죠. 토르가 도널드 블레이크의 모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캉은 그를 알아보지 못했고 블레이크는 슬그머니 빠져나와 몰래 캉의 통제실에 침입을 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다시 토르로 변신해 캉과 싸우게 됐죠. 캉은 토르의 무한한 힘에 상대가 되지 않았고 토르의 힘에 의해 분해되고 맙니다. 캉의 죽음으로 그의 요새 또한 사라지고 말죠. 이모터스는 캉이 죽어 역사에서 지워졌다고 어벤져스에게 말했지만 이것은 이모터스의 계략으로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이 버전의 캉은 당연히 살아있었고 그의 정신 송신기를 이용해 40세기에 새로 복제된 몸으로 교체를 한 상태였죠. 이때 프라임 캉은 림보에서 자신과 그의 가장 교활한 두 자아로 구성된 캉 의회를 구성했습니다. 캉들이 몸을 교체하는 것은 이제까지 쌓아온 유산에 대한 모욕이라 생각했고 몸을 교체한 캉을 림보로 데려와 처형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정복자 캉 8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캉 의회가 드디어 등장을 했습니다. 이 캉 스스로가 자신을 이제 제어하기 위해서 만든 게 바로 이 캉 의회입니다. 왜냐하면 정복자 캉은 시간 여행자이기 때문에 이 시간의 혼선을 막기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조정하기 위해 만든 게 캉 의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타임 스트림을 타고 이제 어떤 계획을 하러 나갔는데 이 계획이 실패한 캉을 처형하기 시작합니다. 코믹스에서 앞으로 이 캉 의회가 어떻게 등장할지 매우 궁금한데요. 바로 다다음 시간에 이 캉 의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궁금한 이유는 당연히 MCU에서 이 마블 코믹스를 베이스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적용이 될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궁금할 수밖에 없고요. 쿠키 영상에서 캉 의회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MCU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캉 의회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게 되면 MCU의 앞으로의 이 캉이 어떤 행보를 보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MCU에서 캉 역할을 맡았던 조나단 메이저스 배우가 최근에 굉장히 시끄러운 사건들로 인해서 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했어요. 사실 조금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이긴 해요. 앞으로 MCU에서 이 배우를 그대로 갈 것인지 교체를 할 것인지 아직 말은 없지만 그래도 뭔가 시급한 어떤 조치가 필요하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 마블 코믹스에서 굉장히 임팩트 있었던 이벤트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시크릿 워즈라는 이벤트입니다. 마블 코믹스를 이렇게 보다 보면 큼직큼직한 사건들이 있어요. 그 사건들을 보통 이벤트라고 하는데 그 이벤트 중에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시크릿 워즈거든요. 이 시크릿 워즈라는 이벤트에서 캉이 어떻게 등장을 했는지 또 어떤 역할을 했는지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캉의 9번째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